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꺼내든 윤석열 검찰총장 탄핵의 역풍은 오지 않는다라는 소위 윤석열 무풍론, 탄핵 무풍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본인이 뭐 직접 쓴 건 아니고요. 어, 민형배 의원이라고 청와대 비서관을 하고 이번 총선에서 당선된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민형배 의원이 오마이뉴스에다가 기고를 한 글인데 그 기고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탄핵 역풍은 오지 않는다. 아, 윤석열 검찰총장 탄핵이 필요한 네 가지 이유라고 해서 글을 썼는데 그 글의 일부분을 추미애 장관이 발췌해서 공유한 겁니다. 제 썸네일에 그 이렇게 올려놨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그 공유하는 클릭이 있죠. 그거 들어가면 이제 민형배 의원 글이 있는 건데 결국 본인이 그 글의 일부를 인용을 해서 제목까지도 탄핵의 역풍은 오지 않는다라고 한 걸 보면 아마 분명하게 나도 여기에 동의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그 며칠 전에 그 이런 거 한번 해드린 적이 있죠. 추미애가 막은 윤석열 탄핵. 그의 요지가 뭐냐면 추미애 장관이 법무부 검사징계위원회에서 징계 사유를 여섯 가지를 논의한 끝에 그 중에 세 가지를 가지고서 정직 이 개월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징계의 종류라는 거는 해임, 면직, 정직 이게 중징계의 범위거든요. 근데 거기에 파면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강한 거는 해임이고 해임 면직인데 해임 면직을 못했습니다. 뭐 자기네들이 말로는 해임 면직도 가능하지만 정직으로 한다 이랬지만 해임 면직을 할 경우에 법원에서 이게 집행정지가 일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겁이 나니까 그걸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정직 이 개월을 해놨는데 그거마저 법원에서 집행정지가 나온 거죠. 그렇게 됐다는 얘기는 결국 이게 해임 사유 물론 안 되고 해임 면직 사유는 정직 사유도 안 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걸 만천하에 드러내놓은 게 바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인데 근데 지금 와서 이제 탄핵하자. 근데 탄핵은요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대한 범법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뭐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과거 천구백구십육 년, 이천사 년 뭐 이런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정직도 법원에 의해서 제동이 걸렸는데 파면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추미애가 막은 윤석열 탄핵이라는 제목으로 해드렸는데 그런데 막상 추미애 장관은 탄핵론을 꺼냈다.
그러면서 역풍이 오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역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추 장관이 평소에는 그 자기 페이스북에다 글을 많이 올렸는데 이번에는 추미애 티비라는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아마 이거는 이제 본인이 곧 그만두지 않겠습니까? 저는 어저께 금명이라고 해서 오늘까지를 데드라인으로 봤는데, 뭐 지금 오늘 기사 보니까 또 뭐 내일 얘기를 하고 아니면 뭐 그 연내, 그러니까 오늘이 이십구 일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일 아니면 모레. 그래서 뭐 공수처장 후보가 지금 두 명이 올라가 있으니까 김진욱 헌재 그 연구관하고 그다음에 이건리 국민권익위 부위원장, 이렇게 두 사람이 올라가 있습니다. 전현정 변호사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추천한 사람인데 빠졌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야당 반대 속에 올라가 있는데, 뭐 이 두 사람은 과거 여권이 그, 아, 우리의 아바타다라고 했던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뭐 기대도 나름 좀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자, 여기서 뭐라고 주장했냐면 추미애 티비에서 아마 앞으로 본인이 장관을 그만두면 이 추미애 티비를 활용해서 뭔가 자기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것 아닌가, 저는 이렇게 짐작이 되는데, 그 제목은 뭐 윤석열 검찰총장 탄핵 역풍은 오지 않는다, 이런 게 제목이고요. 나는 지금까지 수사권 기소권의 완전 분리와 윤석열 검찰총장 탄핵 두 가지를 주장했다. 글쎄요, 탄핵을 주장한 적은 없던 것 같은데 또 본인이 이렇게 얘기했네요. 윤 총장 탄핵 부분에서 적지 않은 이견이 있다. 근데 윤 총장 한 명이 수구 카르텔의 전부는 아닌데 굳이 그를 키워줄, 이렇게 single quote를 했습니다. 키워줄 필요가 있느냐고들 한다. 탄핵은 자연인 윤 총장에 대한 단죄가 아니다. 수구 카르텔의 중심 역할을 하는 검찰의 예봉을 꺾어야 나머지 과제들의 합리적 효율적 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탄핵은 꼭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민형배 의원의 글에서 인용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탄핵의 역풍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가늠하는 건 뭐죠? 역시 뭐 국민 여론이겠죠. 근데 하나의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을 추진했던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당시 민주당 대표였던 추미애 법무부 장관입니다. 근데 그거 했다가 그 이후에 어마어마한 탄핵의 역풍을 맞았죠. 그 역풍 때문에 뭐 본인도 뭐 굉장히 뭐 나중에 삼보일배로 뭐 사죄를 한다고는 했습니다만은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게 그렇고, 당시 이천사 년 총선 때 열, 그 급조한 열린우리당이 과반수를 차지하는 그런 이변을 낳은 결정적 계기가 바로 탄핵 때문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거는 추미애 당시 민주당 대표뿐만 아니고 당시 한나라당, 한나라당도 오판을 했습니다. 그 역풍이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밀어붙였는데 실제 어마어마한 역풍을 몰고 와서 그 역풍을 한나라당이 다 막고 그래서 쪼그라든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추미애 장관은 또 탄핵론을 그 꺼내들고 있는데, 자, 역풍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하는 부분은 역시 국민 여론입니다. 그럼 국민 여론을 지금 어떻게 측정을 할 수 있느냐? 지금 측정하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러니까 누구도 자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잣대를 우리가 볼 수는 있습니다. 어, 엊그제 십이월 이십육일 날 그 여론조사를 한 데, 한 게 있더군요. KSOI라고 한국사회 여론조사연구소 뭐 이런 데서 했는데, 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법원의 그 집행정지 결정, 정직 이 개월에 대한 집행정지 결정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냐, 이 부분을 물어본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합당하다고 했고요. 부당하다고 한 사람은 삼십구 점 삼 퍼센트인데 이 중에 매우 부당하다는 이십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모름 무응답이 칠 점 영. 이 얘기는 만약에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정직 이 개월보다 제가 말씀드렸죠. 훨씬 더 중대한 범죄 행위가 있을 때가 파면 아닙니까? 파면. 그 파면을 결정할 때 이게 헌법재판소의 탄핵 절차입니다. 물론 국회는 통과하겠죠. 재적 과반수니까. 국회 통과하면 권한정지가 됩니다. 이것까지를 노린다면 뭐 그거는 정치적으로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굉장한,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아마 이것보다 지금은 법원의 정지, 법원의 그 집행정지는요, 정직 이 개월이 부당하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윤 총장을 파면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헌법, 탄핵을 한다는 건 결국 파면하겠다는 얘기니까, 파면을 한다고 하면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아니고 아마 한 육십삼 점 칠 퍼센트쯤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이게 역풍이 아니고 뭐가 역풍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추 장관의 판단은 아마 자기 추미애 장관을 재신임해 주십시오라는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이 사십만 명을 넘었다고 하는데, 우리 국민이 몇만 명인데 겨우 사십만 명 가지고서 이렇게 고무되나요? 음, 참 신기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자, 또 역풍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역시 역풍은 민심, 그 다음에 지금 측정할 수 없는 역풍이라는 그 어떤 공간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법원의 집행정지 결정이 합당하다고 하는 사람이 오십삼 점 구 퍼센트지만 이것이 나중에 만약 실질적으로 이제 탄핵은 파, 파면 절차라고 그랬죠. 파면 절차에 들어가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이거는 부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게 뭐냐면 정직 이 개월이 아니고 파면 절차이기 때문에 과연 파면할 사유냐? 그런데 천구백구십육 년 헌재 결정이나 이천사 년 헌재 결정에 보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요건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선례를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보면 물론 헌법에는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된 때에는 이라고 약간 두루뭉술이하게 그 표현을 해놨지만 헌법재판소에서 그 규정한 탄핵의 요건은요, 헌법 또는 법률에 파면에 이르게 할 정도로 명백하고 중대한 범죄 행위가 있을 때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무슨 그런 범죄 행위가 있죠? 노무현 대통령 탄핵할 때가 정치적 중립성 위반이었는데 그때는 열린우리당이 서-, 총선에서 많이 당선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명백하게 열린우리당의 그 표를 찍으라 하는 것을 대통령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헌재에서 결정은 그거는 인정을 하되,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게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게 할 정도는 아니다. 소위 그 법률적으로 얘기하는 비례성의 원칙이죠. 범죄가 있는데 이 범죄가 아유 이 범죄에 대해서 요만큼만 그 죄를 물으면 되지 이만큼 죄를 물은 건 잘못된 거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사유 정직 이 개월 때 법무부에서 인정한 징계 사유가 세 가지인데 채널A 사건 감찰 및 수사 방해, 그 다음에 정치적 중립성 위반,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중에 정치적 중립성 위반은 법원이 안 받아들였습니다. 채널A, 그 다음에 판사 문건, 이거는 뭐 판사 문건은 부적절해 보이긴 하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그 법무부가 설명하는 자료만 가지고서는 이게 징계할 만한 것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추가로 본안 소송에서 한번 따져보자지, 그것도 뭐 이거 범법행위다 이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채널A 사건 수사 및 감찰 방해도 가-, 에, 수사 방해는 아닌 것 같고 감찰 방해는 그렇게 볼 여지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따져보자입니다. 따져보자. 감찰 방해 혐의가 인정된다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어느 하나도 징계 사유가 제대로 된 게 없다, 설명되는 게 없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집행정지 이렇게 결정을 내린 거거든요. 그런데 중대한 범법행위 단 하나도 없는데 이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제가 물어본 법조계 사람들도 뭐 판사 출신, 검사 출신 이런 사람 단 한 명도 탄핵 요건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백 퍼센트 뭐, 뭐 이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국회에서 자기네들이 숫자로 밀어붙여서 그 죄가 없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탄핵을 가결했다. 그래서 권한정지를 시킨다. 그럴 경우에 법조계 사람들 물론이고 많은 다른 사람들은 법조계 사람들 정도로 법률 지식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누구 하나도 탄핵에 동의, 민주당 핵심 빼놓고서는 탄핵에 동의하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게 역풍이 만만치 않겠죠. 응? 누명을 씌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 점에서 본다면 여론조사 결과도 그렇고 실제 법조계 제가 물어본 사람, 그러니까 제가 뭐 그 물어본 사람들이 편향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니 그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이거 탄핵 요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저도 뭐 아 이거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할 텐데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평소에 제가 아, 저 사람은 약간 좀 친여 성향 아닌가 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던 분도 보니까 야, 그건 탄핵 요건은 안 돼. 아니 심지어 민주당의 그 강성이라는 설훈 의원도 헌재에 가면 자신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결국은 이 역풍, 역풍은 오지 않는다? 그거는 추미애 장관이 아마 이천사 년과 같은 오판을 다시 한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좀 장난 같은 얘기입니다만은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해봐서 어떤 역풍이 몰고 오는지, 어떤 역풍이 오는지, 그리고 그 강도가 얼마나 센지 이걸 한번 좀 몸소 체험해 보시기를 바란다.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